네, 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예, 장 마감 후에 영상을 남기는데요. 어, 이번 한 주 이제 명절 지나고, 예, 그 이틀 정도 이렇게 시장이 열렸습니다. 다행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추석 명절이 있어서, 어, 헝다 이슈 그리고 에프엠씨에 대한 그런, 어, 이슈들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시장이 안 열리면서, 어, 그런 악재들을 잘 비껴나간, 어, 어, 한 주였나, 한 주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목요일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시장의 반응이 있었고 오늘까지 이렇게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뭐 전체적인 시장은 뭐 에프엠씨는 잘 끝났다 봅니다. 어차피 테이퍼링 이제 언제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해 준 게 좋고, 뭐 금리 인상 관련해 갖고 점도표도 이제 뭐 그 사실 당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만약에, 어, 인플레이션이 계속적으로 더 심화가 된다면요. 하지만, 어, 어저께 이제 헝다 이제 이자, 어, 상환 관련해 갖고 뭐, 어, 상환한다는 그런 유-, 그 뉴스 때문에, 어, 시장이 뭐 크게 더 요동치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근데 그게 끝난 게 아니죠. 예, 이자 한번 냈다고 해서 다음번, 그 다음번 계속적으로 지속, 그, 그 더 다가온 이자 납부일
번지다.
뭐 전부 다 낸다고 그 확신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시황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이제, 어, 잠재되어 있는 악재가 계속적으로 해소가 안 되고 계속, 어, 이어져 가고 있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이제 투자 심리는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아, 하지만 이제 주식시장 뭐 무한정 그냥 저도 이제 뭐 긍정적으로 계속 보고는 있겠지만, 아, 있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 뭐 진짜 시장이 무너질 것 같은데 계속 좋게만 볼 수는 없는 거죠. 예. 어차피 이제 위험 신호들, 저, 저만의 이제 기준을 갖고 이제 위험 신호들을 파악을 하고, 어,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빅스 지수 이런 것들 보고 기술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뭐 여러 가지, 어, 뭐 그런 상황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어, 지표들을, 어, 뭐 다수 이제 참고를 하면서 저도 매매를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 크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어, 뭐 그냥 무한, 무작정 이제 뭐 안 좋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 그 뭐 좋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일단은 이제 지금 최근에 보면은 지금 최근에 보면 이제 외국인 매수세가 어, 저번 주부터 해갖고, 어, 이번 주 추석 삼 일 빼고 꾸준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헝다 이슈도 있었고 에프엠씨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는데, 어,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은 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크게 나쁜 건 아니죠. 이 외국인이 들어온다는 것은 다르게 또 이야기하면 환율이 지금 빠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예? 우리는 이제 그 사실 이제 환율이 그 올라가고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서 그 올라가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외국인 자금들이 이제 외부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뭐 지금 뭐 뉴스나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우리 외환 자금 예전 아이엠에프 때 그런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외환 자금은 잘 관리되고 있다 하지만 사실 진짜 큰 문제가 생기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투자로 들어와 있는 외환 자금들 순식간에 빠져버리면 어, 아마 힘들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그러면 제이의 아이엠에프 뭐 이런 것도 뒷북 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네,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하면서 또 겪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항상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이제 뭐 좋은 긍정, 긍정 마인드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항상 리스크에 대비해 갖고, 어, 언제든지 대응할 수 있는 그, 그 부분은 항상 이제 날을 세우고 있어야 된다는 걸 한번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도 뭐 전체적인 시장은 뭐 앞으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월, 시월 달, 십일월 달 이렇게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아마 중소형 섹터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 양도세 관련 이슈가 한 번 더 불거지면서 상대적으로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그러면 그 반면, 그렇게 되면 이제 반면 이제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어, 그 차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 시월 달, 십일월 달 이렇게 십이월 달 이렇게 가면 갈수록 어, 대형주 쪽이 이제 좀 더 매기세가 더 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우리 중소형주들을 주로 사, 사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죠. 전부 다 대부분 우리나라의 시가총액 상위주, 예, 우리 같은 경우 우리가 봤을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최근에 이런 상황들 봤을 때는, 어, 그쪽으로 이제 매기세가 더 붙지 않을까. 그리고 현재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전기차나 이런 쪽이 더 그 강하게 이렇게 흐름이 나왔죠. 뭐 좋은 이슈도 있었고, 뭐 테슬라가 이제 삼성과의 뭐 이런 이슈들도 있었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요번에 단기적인 이제 테마 같은 경우에는 남북 경협, 뭐 요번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나와서 무슨 이야기 했는 것 때문에 북한에서 그에 대한 코멘트가 있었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그쪽 관련 섹터들도 좋았고, 어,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때 코스피 지수를 봤을 때는 사실 이제 코스닥보다는 안 좋습니다. 예, 지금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일을 못 그 회복하고 있는데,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일 위에서 지금 어찌됐든 간에 오늘 내일 뭐 깨지, 좀 있으면 지금 현재는 살짝 이탈했는데 다음 주라도 다 반등해준다 하면은 어, 큰 이상, 그 코스피보다는 여, 여전히 좋은 흐름이 어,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지금은 어, 이때까지 이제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그에, 그쪽 관련 섹터들이 많이 시장에서 주목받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전 세계적으로 with 코로나 관련해 갖고 이제, 이제 계속 이야기하고 있으니 그쪽 섹터들로 해갖고 이제 어, 미리미리 어, 준비를 해서 이제, 어, 아직까지도 뭐 올, 그 상대적으로 그 주가가 싸게 위치해 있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그런 종목들을 지금부터라도 어, 포트폴리오 이제 재편하는 그런 식으로 잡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미 이제 시작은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것도 아직까지도 괜찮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미 이제 한 달 전, 두 달 전, 석 달 전 이미 시작됐어요. 그러다가 델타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 이제 좀 주춤했다가 다시 이제 with 코로나 이야기 나오면서 그 다시 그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뭐 백신 그 뭐 뭐 테마로 같으면은 백신 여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에서도 여, 여행을 뭐 금지시켰던 걸 이제 푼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백신 접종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 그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시스템적인 부분들 다시 부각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행 관련주, 그리고 뭐 호텔, 관광 뭐 이런 그 뭐 이런 쪽 있죠. 그 비행 쪽 뭐 여러 가지 있죠. 아무튼 뭐 그런 쪽들도 어 많이 올라갔는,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다 생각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앞서 갖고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이라든지 그런 걸 하기 좀 힘들다면 아직까지 안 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뭐 왜 안 가고 있는지는 어 뭐 시장에 관심, 그 시장에 사람들이 그쪽 그 종목에 관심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 봤을 때 크게 나쁘진 않은데 주가가 안 움직인다는 것은 또 다르게 생각하면 무슨 문제가 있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까지 우리가 생각하면은 뭐 주식 투자 못 하겠죠. 아무튼 그런 쪽으로 하시면 좋겠고, 어, 전체적인 시장에서, 시황에서 갖고는 항상 리스크가 어, 지금 현재 내재되어 있는 리스크가 항상 존재를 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내가 가-, 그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그런 준비를 미리미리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내가 제가 이제 큰, 큰 그림으로 인해 갖고 큰 맥락을 짚어드렸으니 거기 관련된 종목들 스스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미국 시장 지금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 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빠지고 있어요. 뭐, 어, 단기적으로 뭐 이제 그 좋은 호, 그 단기적으로 이제 뭐 이슈 그 이제 악재들 해소되고 나서 뭐, 어, 많이 올랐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이렇게 많이 빠진다는 것은 전체적인 시장은 아직까지 추세적인 상승을, 어, 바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더 이제 조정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봤을 때는 지금 한 며칠 이제 뭐 좋았다고 해서 계속 좋, 좋겠지 하는 생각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유럽 시장이나 이런 쪽에도 보면, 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유럽 시장도 지금 현재 뭐 나쁘, 그 안 좋죠. 그래서 항상 이제, 어, 올라갈 때 막 와, 내려갈 때 아, 이렇게 막 왔다 갔다리 이렇게, 어, 그 기분에 따라서 매매하시면 안 돼요. 항상 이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지만, 어, 지금 현재 이제 그 다시 이제 오천, 그 추가 투자금을 다시 넣, 넣어서, 예, 여기서 이제 어, 리스크 관리처 이제 그 투자금을 뺐다가 여기서 이제 투자금을 다시 주-, 그 여기 이제 삼천만 원 뺐다가 여기서 삼천만 원 플러스 이천만 원 더해서 오천만 원 추가로 더 넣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단기적으로 요거 하고 나서 요 날 아침에 두 번째 날 아침에, 어, 대부분 종목들 그 수익 났는 거는 그냥 전량 수익 실현하고요. 나머지는, 어, 리스크 관리자 이제 비중을 다 줄여놨어요. 예, 그래서 줄여놓고 어저께, 아, 어제 아래께 이제, 어, 헝다 이슈랑 에프엠씨 이슈 그거 이제 잘 마무리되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그 특별하게 안 들어갔고요. 이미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큰 흐름은 이제 추세적인 그 하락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고, 여기서 이제 넘어가갖고, 예, 오천육백오십 원과 뭐 오천구백오십, 오천구백오십만 원 요 자리, 예, 최소한 요 자리 넘어가갖고 이렇게 안착을 해야지만 추세가 나오는데, 그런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세적인 하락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판단해서, 어, 이미 이제 요, 요 날, 예, 리스크 관리자 이제 종목을 다 팔지는 않고, 어차피 이제 갖고 있어, 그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 더 빠진다 하더라도 리스크 관리를 해서 현금을 이미 확보해 놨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바닥이 만들어지는 자리 뭐 여기가 될지 아니면 더 밑에 빠져갖고 될지 그거를 확인한 후에 추가적으로, 어, 현금을, 어, 추가 매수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면은 보유 종목들, 예, 장난 아니죠. 예, 기본 한 십 퍼센트는 기본입니다. 예, 뭐 여기 이제 어거랑 이제 스타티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과거에 종목 뺄 때도 이미 계속적으로 갖고 있던 종목이라서 어, 추가적으로 뭐 그 손실률이 상당히 크죠. 예, 이것들은 가져간다 생각하고 그냥 계속 들고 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중, 중국에서 무슨 이슈가 나왔죠. 어, 완전 이제 뭐 비트코인 가상화폐 관련해 갖고 작살 낸다는, 예, 그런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한 번 더 이제 안 좋은, 어, 심리가 작용해서 이렇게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제, 어, 제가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이 중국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시장이 과연 영원히 퇴출 그, 되고 막 사라질까? 이걸 한번 생각해 봤을 때는 이 암호화폐 시장, 블록체인 뭐 이런 것들, 앞으로 시대적인 패러다임은 그런 쪽으로 이제 암호화폐는 둘째 치더라도 블록체인 관련해 갖고 이런 부분, 기술적인 부분들은 어, 시대적인 패러다임상 앞으로 더 발전하면 발전했지 어, 사라질 그 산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어, 중국의 이런 규제들은 어, 단기성 악재로 판단하고 지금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어, 너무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무턱대고 이제 그냥 내가 갖고 있는 투자금, 아, 뭐 단기적으로 악재니까 뭐 장기적으로 좋겠네. 아, 그것, 그 장기적으로 좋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빠졌다 간다, 간다면 과연 내 더 자금이 전체적 자금이 다 투자가 돼 있다면 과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예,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제, 어, 저는 이제 주식은, 주식은 뭐 한쪽이 빠지면 또 한쪽이 올라오는 쪽이 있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좋은 종목 사면은 손절 같은 걸 잘 안 하고 리스크 관리를, 어, 손절 같은 걸 잘 안 하는데, 어, 이 코인은 이 코인 자체가 전체적인 한 섹터이기 때문에 뭐 까딱 잘못하면은 어, 한쪽이 빠지면 한번 그 하락 추세가 그 시작되면은 전체가 빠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어, 전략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어, 전체적인 비중을 다 줄이고 이렇게 현금을 확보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보시면 이제 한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예, 요거는 한 천만 원, 뭐 칠백만 원 이런 식으로 있죠. 예, 리스크 관리 차 이렇게 비중을 다 줄여 놓은 거예요. 절반씩 다 털어내는 겁니다. 뭐 안 털어낸 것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만약에 더 많이 빠진다. 그럼 뭐 이게 오십 퍼센트 찍든 육십 퍼센트 찍든 칠십 퍼센트 찍든 그게 중요하잖아요. 한번 추세가 돌아가는 그런 중요한 자리에서 변곡점에서 이 자금을, 어, 종목당 이제 그 집행을 하면 평단가도 많이 낮아지고 비중도 많이 그 증가하면서 한 번에 추세를 타기 시작하면은 이 비트코인은 하루에 또 백 퍼센트가 넘는, 혹은 작게 잡아도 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런 거는 뭐 우습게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 흐름만, 상승 추세적인 추세를 탈 수 있는 흐름만 딱 나오는 지점에서, 어, 이 자금을 잘 집행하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되더라도 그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예, 일단, 어, 소나기가 내리면 일단 피하고 봐야 됩니다. 예, 피하고 봐야 되고, 쫄딱 맞아갖고 감기 걸려갖고 병원에 들어 누우면, 예, 그 자기만 손해예요. 뭐 어차피 뭐 그냥 나는 뭐 그냥 궁디 무거우니까 어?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겨내겠다 하는 사람들은 알아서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진짜 손절 못하겠어, 지금 돌아가겠지, 이런 생각 갖고 있-, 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지금 상황에서는 스스로가 한번 잘 판단해 보세요. 뭐 기술적인 부분이라고 하지만 현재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추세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만약에 주가가 이제 현재 이렇게 고점 맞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데 이 밑에까지 내려올지, 아니면 직전에 이제 자리를 잡아준 여기, 예, 삼천삼백에서 삼천, 뭐 삼천사백만 원까지 내려올지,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까지 내려올지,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하지만 일단은, 어, 확실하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는, 어, 여기 하락 추세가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것이 확실한 것 같다. 예, 그러면 최소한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르지만, 이 여기서 빠질, 여기서 수도할지 여기서 수도할지 모르지만 이, 일단은 기다려 봐야 된다. 그러고 나서 이제 바닥이 잡히려고 하는 시점에 가면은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예, 내려오던 각을 줄이면서 이렇게 횡보를 해주는, 어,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걸 보고 내가 추세가 돌아가는, 돌아가는 타이밍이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하고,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적극적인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예, 생각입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앞으로 이제 투자가 지금 뭐 예전에 코-, 코로나 이제, 어, 시작하고 나서 이제 금융장세 때 이제 있던 그런, 어, 주-, 그 시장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똑같습니다. 어, 절대적인 이제 자기 기준을 확실하게 이제 그 잘 지켜야지만, 어, 최소한의 이제 손실로 그 최대한 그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때에 따라서는 투자를 조금 느긋하게, 예, 하시는 것도, 어, 자기한테 그 훨씬 더 이제 여유를 갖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현금만 있으면 사고 싶어 미치는데, 그 사고 미-, 싶어 미치는 그, 저, 그, 그런 부분들을, 욕망들을 조금 절제하는 부분이 컨트롤이 잘 된다면 앞으로 미래의 투자들, 예, 앞으로 이런 또, 또 좋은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좋은 기회를 안 놓치고 잡을 수 있는 하나의 엄청난 기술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